한 노인이 주방에 홀로 서 있다. 식탁에는 정성스럽게 차린 반찬들이 그득하다. 김치찌개는 아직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고 갓 구운 고등어는 노릇노릇 윤이 난다. 아들이 좋아하던 나물 반찬도 세 가지나 준비했다. 하지만 식탁 앞에는 아무도 앉지 않는다. 전화기를 들었다 놓기를 반복하던 노인은 결국 한숨만 길게 내쉰다. 자식은 또 오지 않았다. 바쁘다는 말 한마디만 남긴 채. 부처님의 가르침을 나누는 이 길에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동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세상에 이런 말이 있다. 밥상을 차려도 자식이 원수된다고. 언뜻 들으면 너무 서글픈 말이다. 평생을 자식 뒷바라지에 바쳤는데 그 자식이 원수가 된다니. 하지만 이 말 속에는 노년의 부모와 자식 관계가 빚어내는 깊은 진실이 담겨 있다. 성철 스님은 말씀하셨다. 깨달음에 이르는 길에서 무엇이든 집착하는 것은 다 미망이고 허상일 뿐이라고. 자식에 대한 집착도 마찬가지다. 아무리 좋은 마음으로 무언가를 해준다 해도 그것이 집착에서 비롯된 것이라면 결국 서로를 괴롭게 할 뿐이다. 젊은 시절에는 이런 말을 이해하지 못했다. 자식을 위해 뭐든 해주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고, 자식은 당연히 부모에게 감사해야 한다고 믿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깨닫게 된다. 부모의 정성과 자식의 감사는 등가교환이 아니라는 사실을. 부모가 베푼 것과 자식이 느끼는 것 사이에는 언제나 온도 차이가 존재한다는 것을. 스님의 또 다른 법문에 이런 내용이 있다. 부모 자식 사이는 세상에 둘도 없는 좋은 인연인데도 현실에서는 원수가 되기 쉽다고. 자식은 자기가 받은 은혜를 잘 모르고 부모는 자신이 베푼 것에 대한 기대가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생각해보라. 아침 일찍 일어나 밥을 짓고 반찬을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준비한다. 자식이 좋아하는 음식만 골라서 만든다. 국물이 짜지 않을까, 생선이 비린내가 나지 않을까 걱정하며 몇 번이고 맛을 본다. 그렇게 차린 밥상 앞에서 자식을 기다린다. 전화기만 쳐다본다. 하지만 자식은 오지 않는다. 저녁 늦게 짧은 전화 한 통이 전부다. 미안하다는 말도 없이 그냥 바쁘다는 말만 한다.
이럴 때 부모의 마음은 어떠한가? 서운함이 밀려온다. 화가 나기도 한다. 내가 이렇게까지 하는데 고작 밥 한 끼 먹으러 오는 것도 힘든가 싶은 생각이 든다. 하지만 자식의 입장은 어떠한가? 자식에게 그 밥상은 그저 일상의 한 끼일 뿐이다. 부모가 얼마나 정성을 들였는지, 얼마나 오래 기다렸는지 알지 못한다. 설령 안다 해도 그것이 마음의 빚처럼 느껴질 수도 있다. 가야 할 것 같은데 갈 수 없는 상황들이 생긴다. 직장일도 있고 아이들 돌봐야 하고 배우자와의 약속도 있다. 그렇게 시간은 자꾸만 미뤄지고 부모의 서운함은 쌓여만 간다. 성철 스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셨다. 다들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수만 가지 걱정은 대부분 가진 것에서 더 가지려는 욕심이거나 자신을 돋보이려는 집착이거나 타인보다 우위에 서려는 헛된 망상일 경우가 많다고. 부모의 걱정도 마찬가지다. 자식이 밥을 먹지 않으면 어쩌나, 자식이 나를 잊으면 어쩌나, 자식이 나를 섭섭하게 여기면 어쩌나. 이런 걱정들이 쌓이고 쌓여 결국 자식과의 관계를 더 어렵게 만든다. 전화를 하면 잔소리가 된다. 만나면 불평이 나온다. 자식은 점점 더 부담스러워하고 부모는 점점 더 서운해한다. 이것이 바로 밥상을 차려도 자식이 원수되는 이유다. 공자는 이런 말을 했다. 부모는 부모답게, 자식은 자식답게 각자가 본분을 지켜야 한다고. 하지만 현실에서 이 본분이라는 것이 참 모호하다. 부모다움이란 무엇인가? 끝없이 베푸는 것인가? 자식다움이란 무엇인가? 끝없이 감사하는 것인가? 전통적으로 우리 사회는 효를 강조해왔다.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이 자식의 첫 번째 도리라고 배웠다. 하지만 그 효도라는 것이 때로는 부모에게도 자식에게도 무거운 짐이 되곤 한다. 부모는 자식이 효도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자식은 효도해야 한다는 부담감에 짓눌린다. 서로가 서로를 얽매이게 하는 것이다. 젊은 시절을 떠올려 보라. 부모가 되었을 때 우리는 자식에게 모든 것을 주고 싶었다. 좋은 것을 먹이고 싶었고 좋은 옷을 입히고 싶었다. 자식이 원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해주려 했다. 밤새 아파하는 아이를 안고 뜬 눈으로 지새우던 날도 있었다.
학비를 마련하려고 이것저것 아껴가며 살았던 시간도 있었다. 그때는 힘들다는 생각보다 보람이 컸다. 자식이 잘 크는 것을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했다. 자식의 웃음소리가 모든 피로를 잊게 해주었다. 하지만 자식이 크고 독립하고 자기 가정을 꾸리면서부터 뭔가 달라졌다. 예전처럼 자식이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다. 전화도 뜸해지고 방문도 줄어들었다. 명절이 되어야 겨우 얼굴을 보는 사이가 되었다. 그럴 때 부모는 생각한다. 내가 그렇게 키워놨더니 이제는 나를 잊나 보다고. 내가 그렇게 해줬는데 이제 와서 이렇게 대하나 싶은 마음이 든다. 하지만 여기서 잠깐 생각해 봐야 한다. 자식이 나를 떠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 아닌가. 자식을 키운 목적이 무엇이었나? 자식이 독립적인 인간으로 살아가게 하기 위함이 아니었나? 그렇다면 자식이 자기 삶을 잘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부모가 바라던 바가 아니었나? 성철 스님의 가르침으로 돌아가 보자. 집착하는 것은 다 미망이고 허상일 뿐이라는 말씀. 자식에게 집착하면 할수록 자식은 더 멀어진다. 내가 이렇게 해줬는데, 내가 이만큼 희생했는데, 이런 생각이 강해질수록 자식과의 관계는 더 틀어진다. 왜냐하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거래가 되어버리기 때문이다. 밥상을 차리는 것도 마찬가지다. 진정으로 자식을 위해서 밥상을 차린 것인가, 아니면 자식이 고마워하기를 바라며 밥상을 차린 것인가? 자식이 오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것인가, 아니면 자식이 오지 않으면 서운해할 나를 위해 바라는 것인가? 이런 차이가 중요하다. 기대 없이 베풀면 상처받지 않는다. 조건 없이 사랑하면 실망하지 않는다. 하지만 이것이 말처럼 쉽지 않다는 것을 안다. 인간의 마음이란 본래 기대를 품게 마련이고 특히 자식에 대해서는 더욱 그렇다. 평생을 바쳐 키운 자식인데 어떻게 아무런 기대도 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먼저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들여다봐야 한다. 내가 왜 자식에게 섭섭한가? 내가 무엇을 기대했는가? 그 기대는 정당한 것인가? 자식은 그 기대를 알고 있었는가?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져봐야 한다.
많은 경우 부모의 기대는 자식에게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다. 부모는 자식이 당연히 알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자식은 모르고 있다. 혹은 안다 해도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체감하지 못한다. 세대가 다르고 살아온 환경이 다르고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이다. 부모 세대는 가족이 전부였다. 가족을 위해 희생하는 것이 당연했고 자식이 부모를 모시는 것도 당연했다. 하지만 지금의 자식 세대는 다르다. 개인의 삶이 중요하고 자아 실현이 중요하다. 가족도 중요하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니다. 이런 차이를 이해하지 못하면 부모와 자식은 계속 엇갈린다. 부모는 자식이 나를 소홀히 한다고 생각하고 자식은 부모가 자기를 옭아맨다고 느낀다. 그렇다면 부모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먼저 자식의 삶을 인정해야 한다. 자식도 자기 삶이 있다는 것을, 자식도 바쁘고 힘들다는 것을 이해해야 한다. 자식이 나를 찾아오지 않는다고 해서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이 아니다. 다만 자식에게도 자기가 해야 할 일들이 있을 뿐이다. 성철 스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너무 걱정하지 말아야 한다. 자식이 밥을 굶을까봐, 자식이 아플까봐, 자식이 나를 잊을까봐. 이런 걱정들이 오히려 자식을 더 부담스럽게 만든다. 자식은 이미 다 큰 어른이다. 자기 밥은 자기가 챙겨 먹을 수 있다. 부모가 매번 밥상을 차려주지 않아도 살아갈 수 있다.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첫걸음이다. 그렇다고 해서 자식과의 관계를 포기하라는 말이 아니다. 다만 관계의 방식을 바꿔야 한다는 것이다. 강요하지 않고 기대하지 않으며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두어야 한다. 자식이 오고 싶을 때 오게 하고 자식이 필요할 때 도와주면 된다. 밥상을 차리고 싶다면 차려도 좋다. 하지만 자식이 오지 않더라도 서운해하지 말아야 한다. 차리는 것 자체가 즐거움이고 만드는 과정 자체가 기쁨이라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자식이 먹어주기를 바라는 마음보다 내가 만드는 것이 좋아서 만들었다고 생각하면 된다. 이렇게 마음을 바꾸면 관계도 달라진다. 부모가 집착을 놓으면 자식도 편해진다. 부모가 기대를 버리면 자식도 부담을 덜게 된다. 그러면 오히려 자식이 더 자주 찾아오게 될 수도 있다.
의무감이 아니라 진심으로 보고 싶어서 오게 되는 것이다. 젊은 시절에는 부모와 자식이 함께 살았다. 3대가 한 지붕 아래 모여 사는 것이 당연했다. 하지만 지금은 다르다. 자식들은 독립해서 살고 부모는 부모대로 산다. 이것이 나쁜 것이 아니다. 오히려 각자의 삶을 존중하는 방식일 수 있다. 함께 살면서 매일 얼굴을 보는 것보다 떨어져 살면서 가끔 만나는 것이 더 좋을 수도 있다. 거리가 있어야 그리움도 생기고 만남의 소중함도 느낄 수 있다. 매일 밥상을 차려서 자식과 마주 앉아 먹던 시절을 그리워할 수도 있다. 하지만 그 시절은 이미 지나갔다. 지나간 시절에 매달리면 현재를 잃는다. 지금 이 순간 나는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자식과 어떤 관계를 맺을 수 있는가? 이것이 더 중요하다. 성철 스님의 가르침은 결국 현재에 충실하라는 것이다. 과거의 집착을 놓고 미래의 기대를 버리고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라는 것이다. 자식과의 관계도 마찬가지다. 과거에 내가 얼마나 희생했는지, 미래의 자식이 나를 어떻게 대할지, 이런 것에 매달리지 말아야 한다. 지금 자식과 나는 어떤 관계인가? 지금 우리는 서로에게 무엇을 줄 수 있는가? 이것에 집중해야 한다. 어떤 부모는 자식에게 모든 것을 물려주려 한다. 재산도 물려주고 지혜도 물려주려 한다. 하지만 진정으로 물려줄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재산은 언젠가 사라질 수 있다. 지혜도 시대가 바뀌면 쓸모 없어질 수 있다. 하지만 부모가 자식에게 보여준 삶의 태도는 남는다. 부모가 어떻게 살았는가, 부모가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여겼는가, 이것이 자식에게 전해진다. 밥상을 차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밥상을 차리는 마음이다. 무조건적인 사랑, 조건 없는 베푸, 기대 없는 헌신. 이런 것들을 자식이 보고 배운다면 그것이 진정한 유산이 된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이런 것들은 강요할 수 없다. 부모가 아무리 훌륭한 삶을 살았다 해도 자식이 그것을 받아들일지는 자식의 몫이다.
부모는 다만 보여줄 뿐이다. 자식이 언젠가 깨닫기를 바라며 묵묵히 자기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많은 부모들이 노년에 접어들면서 외로움을 느낀다. 자식들은 각자 바쁘게 살고 부모는 텅 빈 집에 홀로 남는다. 그럴 때 밥상을 차려도 자식이 원수가 되는 것처럼 느껴진다. 내가 이렇게 외로운데 자식들은 나를 찾지도 않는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여기서 다시 생각해 봐야 한다. 나의 외로움을 자식이 채워줘야 하는가? 나의 삶의 의미를 자식에게서 찾아야 하는가? 성철 스님은 말씀하셨다. 집착을 놓으라고. 자식에 대한 집착도 놓아야 한다. 자식은 나의 소유물이 아니다. 자식은 나와는 별개의 독립적인 인간이다. 자식이 나를 돌봐주기를 기대하는 것도, 자식이 나와 함께 있어주기를 바라는 것도 일종의 집착이다. 이 집착을 놓아야 진정한 자유가 온다. 자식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기대로부터 자유로워지면 오히려 관계가 더 편안해진다. 부모도 자기 삶을 살고 자식도 자기 삶을 산다. 서로 간섭하지 않고 서로 부담 주지 않으며 필요할 때 도와주는 관계. 이것이 가장 건강한 부모와 자식의 관계가 아닐까? 물론 이것이 쉽지 않다. 평생 자식을 위해 살아온 부모에게 이제 와서 자식을 놓으라고 하는 것은 가혹하게 들릴 수도 있다. 하지만 놓는다는 것이 버린다는 의미는 아니다. 오히려 진정으로 사랑하는 방법이다. 자식을 옭아매지 않고 자식의 자유를 인정하며 자식의 선택을 존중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사랑이다. 그리고 이런 사랑은 결국 부모에게도 자유를 준다. 자식 걱정에서 벗어나고 자식 때문에 상처받지 않으며 자기 삶에 집중할 수 있게 된다. 노년은 자식을 위해 사는 시간이 아니다. 자기를 위해 사는 시간이다. 지금까지 충분히 자식을 위해 살았다. 이제는 나를 위해 살아도 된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을 만나고, 내가 가고 싶은 곳을 가면 된다. 자식이 필요로 할 때는 도와주되, 자식이 나를 필요로 하지 않을 때는 나만의 시간을 보내면 된다. 이렇게 균형을 잡아야 한다.
부모와 자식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균형이다. 너무 가까우면 서로 답답하고 너무 멀면 서로 외롭다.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필요할 때 다가갈 수 있는 관계. 이것이 이상적이다. 밥상을 차리고 싶으면 차려라. 하지만 자식이 오지 않더라도 화내지 말라. 자식을 보고 싶으면 연락하라. 하지만 자식이 바쁘다고 하면 이해하라. 자식에게 뭔가 해주고 싶으면 해줘라. 하지만 자식이 고마워하지 않더라도 서운해하지 말라. 이것이 집착을 놓는 방법이다. 성철 스님의 가르침은 결국 이것이다. 집착을 놓고 기대를 버리고 현재를 살아가라. 자식과의 관계도 마찬가지다. 과거의 희생에 집착하지 말고 미래의 보답을 기대하지 말며 현재의 관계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라. 자식이 나를 찾아오면 기쁘게 맞이하고 자식이 오지 않으면 내 할 일을 하면 된다. 이렇게 마음을 먹으면 밥상을 차려도 자식이 원수가 되지 않는다. 오히려 밥상을 차리는 일 자체가 즐거움이 된다. 자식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 밥을 짓는다. 자식이 먹든 안 먹든 내가 만드는 과정이 좋아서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면 모든 것이 달라진다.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평생 이어진다. 하지만 그 관계의 형태는 시간에 따라 변한다. 어릴 때는 부모가 자식을 전적으로 책임진다. 청소년기에는 자식이 독립하려 하고 부모와 충돌한다. 성인이 되면 자식은 독립하고 부모는 홀로 남는다. 노년이 되면 역할이 바뀌어 자식이 부모를 돌보게 될 수도 있다. 이 모든 단계에서 중요한 것은 서로를 인정하는 것이다. 부모는 자식의 독립을 인정하고 자식은 부모의 노쇠함을 인정해야 한다. 서로의 처지를 이해하고 서로의 한계를 받아들이며 서로에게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지 않아야 한다. 공자는 말했다. 부모는 부모답게, 자식은 자식답게. 하지만 이 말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인가? 부모답게 산다는 것은 자식을 끝없이 돌보는 것이 아니라 자식이 독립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다. 자식답게 산다는 것은 부모에게 끝없이 효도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삶을 충실히 사는 것이다. 자기 삶을 잘 살아가는 자식을 보는 것이 부모에게는 가장 큰 기쁨이다.
자식이 행복하게 살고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자식이 나를 자주 찾지 않더라도 자식이 자기 삶을 잘 꾸려나가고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감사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자식이 원수가 되지 않는다. 오히려 자식의 성공이 나의 기쁨이 되고 자식의 행복이 나의 위안이 된다. 밥상을 차려도 자식이 원수가 되는 이유는 결국 집착 때문이다. 내가 이렇게 해줬는데, 내가 이만큼 희생했는데 자식은 왜 나를 돌아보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원망이 되고 원망이 쌓이면 관계가 틀어진다. 하지만 집착을 놓으면 이런 일이 생기지 않는다. 성철 스님의 가르침을 다시 떠올려 보자. 집착하는 것은 다 미망이고 허상일 뿐이다. 자식에게 집착하면 자식은 짐이 된다. 자식에게 기대하면 자식은 부담이 된다. 하지만 자식을 자유롭게 놓아주면 자식은 오히려 더 가까이 온다. 억지로 붙들지 않아도 자식은 부모를 잊지 않는다. 다만 자식도 자기 삶이 있고 자기가 해야 할 일들이 있을 뿐이다. 이것을 이해하고 인정하는 것이 진정한 부모의 사랑이다. 노년에 접어들면서 많은 것을 놓아야 한다. 젊은 시절의 욕망도 놓아야 하고 사회적 지위도 놓아야 한다. 자식에 대한 집착도 놓아야 한다. 놓는다는 것이 슬픈 일처럼 보일 수도 있다. 하지만 실제로는 자유로워지는 일이다. 무거운 짐을 내려놓는 일이다. 집착을 놓으면 마음이 가벼워진다. 기대를 버리면 실망하지 않는다. 자유로운 마음으로 자식을 바라보면 자식도 부담 없이 다가올 수 있다. 이것이 성철 스님이 가르치신 길이다. 집착을 놓고 현재를 살아가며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이렇게 살아가면 밥상을 차려도 자식이 원수가 되지 않는다. 오히려 밥상을 차리는 일 자체가 기쁨이 되고 자식과의 만남 하나하나가 소중한 선물이 된다. 어느 날 저녁, 노인은 다시 주방에 섰다. 이번에도 밥상을 차렸다. 김치찌개를 끓이고 고등어를 구웠다. 하지만 이번에는 기대하지 않았다. 자식이 오든 안 오든 그저 만드는 일 자체가 좋아서 만들었다. 요리하는 과정이 즐거웠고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낸다는 것이 뿌듯했다. 자식이 오지 않으면 내가 먹으면 된다고 생각했다.
그렇게 마음을 비우고 나니 신기하게도 자식에게서 전화가 왔다. 오늘 저녁에 시간이 생겼다고 들러도 되겠냐고. 노인은 웃으며 대답했다. 그래, 오너라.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알고 있었다. 자식이 오든 안 오든 이제 나는 괜찮다고. 밥상은 이미 차려져 있고 나는 이미 행복하다고. 성철 스님은 말씀하셨다. 다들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자식 걱정도 마찬가지다. 자식은 자식대로 잘 살아갈 것이다. 부모가 할 일은 자식을 믿고 자식을 놓아주며 자기 삶을 충실히 사는 것이다. 그렇게 살다 보면 어느 순간 자식과의 관계도 자연스럽게 편안해진다. 억지로 만들어진 관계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관계. 기대가 아니라 신뢰에 기반한 관계. 집착이 아니라 자유에서 나오는 사랑. 이것이 진정한 부모와 자식의 관계다. 밥상을 차려도 자식이 원수가 되지 않으려면 결국 마음을 바꿔야 한다. 자식을 위해 밥상을 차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좋아서 밥상을 차린다. 자식이 고마워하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그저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한다. 자식이 나를 찾아오기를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식의 삶을 응원한다. 이렇게 마음을 먹으면 모든 것이 달라진다. 부모와 자식의 관계도 달라지고 나의 노년도 달라진다. 더 이상 자식 때문에 상처받지 않고 더 이상 자식에게 기대지 않으며 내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다. 성철 스님의 가르침은 간단하지만 깊다. 집착을 놓으라. 기대를 버려라. 현재를 살아라. 이 세 가지만 기억하면 된다. 자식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다. 자식에게 집착하지 말고 자식에게 기대하지 말며 지금 이 순간 자식과 나의 관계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라. 그러면 밥상을 차려도 자식이 원수가 되지 않는다. 오히려 밥상을 차리는 일이 나의 기쁨이 되고 자식과의 만남이 나의 축복이 된다. 그리고 자식이 오지 않더라도 나는 여전히 행복할 수 있다. 왜냐하면 나의 행복이 자식에게 달려있지 않기 때문이다. 나의 행복은 나로부터 나온다. 나의 평화는 내 마음에서 시작된다. 자식은 나의 삶의 일부일 뿐 전부가 아니다.
이것을 깨닫는 순간 진정한 자유가 찾아온다. 부모로부터의 자유, 자식으로부터의 자유, 기대로부터의 자유. 그리고 그 자유 속에서 부모와 자식은 더 아름다운 관계를 맺을 수 있다. 밥상을 차려도 자식이 원수가 되는 것은 집착 때문이다. 하지만 집착을 놓으면 밥상은 사랑이 되고 자식은 축복이 된다. 이것이 성철 스님이 우리에게 전하고자 한 메시지다. 노년을 살아가는 모든 부모들에게, 그리고 부모와의 관계에서 고민하는 모든 자식들에게 이 가르침이 작은 위안이 되기를 바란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일상에 따뜻한 위로가 되고 마음에 울림을 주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여러분의 마음을 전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